지금 십 대들한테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?
네. 네.
그걸 듣고 싶어서 왔거든요.
십 대 그냥 전체를 보고 그냥 얘기를 할게요. 저는 저희 부모님한테 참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자유분방하게 크게 놔뒀어요. 그러니까 뭐를 제가 하고 싶다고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그게 뭐, 뭐 이제 남을 피해주는 일이 아니면 그럼 무조건 yes. 그래 해봐. 아버지 저 뭐 하고 싶어요? 그래 해봐. 저 이거 하고 싶어요? 그래 해봐. 뭐 복싱 하고 싶어요? 해봐. 피아노도 쳤었거든요, 저는. 피아노 치고 싶어요? 해봐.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셨어요. 그래서 잘못된 부분이 아니면은 그런 그 어떤 자율성을 주는 거예요. 자유로, 그러니까 스스로 하게끔 하는 거 있죠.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게끔 하는 거. 그게 저한테는 큰 어떤 그 깨달음이 됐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, 아, 저희 아버지가 제가 뭔가 하고자 하는 게 나쁜 일이 아니고 사회에 뭔가 해가 되는 일이 아니면은 하라고 하신 게 저는 항상 그래서 제 머리로 생각하는 법을 배웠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우리는 보통 이제, 이제 아이들을 막 이렇게, 이렇게 좀 뭐 때리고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은 그때 당시 잠깐은 하겠죠. 그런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이라는 게 사람 마음대로 이렇게 되지 않잖아요. 그래서 한 인격체로 대하면서 어떤 자유롭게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해주면 어, 거기서 자기가 뭐 어떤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나이가 들어서 스스로 생각할 정도가 되면 그때는 저는 의미를 찾으라는 말을 좀 많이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 뭔가 목표를 이루려고 계속해서 막 정진해 나가죠. 근데 이제 그 피터 틸이라는 저자가 쓴 책이에요. 이거는 Zero to One이라는 책인데 여기서 얘기하는 게 Competition is for losers라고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경쟁은 loser들이나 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요. 많은 사람들이 경쟁을 하죠. 뭔가 사회로 뛰어들어가고 경쟁을 하는데 경쟁을 너무 하고 맨날 이겨야 돼, 일 등 해야 돼, 최고가 돼야 돼 라고 하니까 하다 보니까요. 뭐를 잃게 되냐면 내가 왜 경쟁하고 있지? 이러는 거예요. 어느 순간 돼서. 어느 순간이 딱 되면은 근데 내가 왜 경쟁을 해야 되는 거지? 내가 왜 일 등을 해야 되는 거지? 하고 의미를 조금씩 찾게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기사에서도 본 건데 변호, 그 법조계 변호사를 하시다가 자기 일로 이제 찾아가지고 떠나서 유학을 또 가신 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과 쪽으로 완전히 진로를 바꿨어요. 근데 그때가 이제 사십 대.
네. 너무 그때는 이미 좀 많이 시간이 늦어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어떤 그런 자율성을 주면 그게 큰 깨달음이 되지 않을까. 그때마다 이제 잘못된 길로 어, 뭐 간다거나 하면은 그건 이제 좀 잡아줘야겠죠. 그렇게 조언을 해주죠. 네.